안녕하세요. 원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손톱 에보니인데요. 벌써 요렇게 요만큼이나 커주었어요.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. 요 밑에 아이도 커주고 있는데 요 밑에 요 위에 아이 때문에 조금 힘들겠죠. 여기 요 밑에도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고요. 예쁘게 커주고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어봤고요. 자, 오늘도 다육이 금들 조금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요번에는 마리아금 두 개 세트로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쌩어린 아이고 전체적인 수형도 괜찮고요. 녹도 진하게 예쁘게 잘 들어있고 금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어요. 자, 속입장까지 예쁘게 잘 들어있고 펄감도 전체적으로 예쁘죠? 측면도 한번 둘러보실게요. 자, 여기 밑에까지 입장 잘 돼 있고요. 센치는 가로 7cm, 세로 7cm가 아니고 세로 한 6.5cm입니다. 아까 고 쌩얼 아이랑 요 마리아금 철화 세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엮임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엮여져 있고 입장도 굉장히 빼곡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전체적인 수형도 이쁘고요. 그리고 금도 다 저 고루고루 잘 들어있어요. 층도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. Y센치는 가로 한 5.5cm, 세로 6cm 되는 아이입니다. 세트입니다. 마릴린 금 보여드릴게요. 항공샷에서 전체적인 수형 한번 봐주시고요. 측면으로도 한번 보실게요. 여기 밑에까지 입장이 예쁘게 튼실하게 잘 나 있고요. 입장도 통통하게 튼튼한 아이예요. 뿌리 짱짱한 아이고요. 자, 마릴린은 금이 후발성인데 지금 후발성으로 아주 전체적으로 잘 돌고 있어요. 입장 보시면 펄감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. 속입장까지 금이 예쁘게 돌고 있죠. 자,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드릴게요. 가로 7cm, 세로는 한 8cm 되는 마릴린 금입니다.
요번 아이는 도감마리아 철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엮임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엮여져 있고요. 엮임 보시면 중간중간 빼곡하게 지금 잎장들이 차오르고 있어요. 가시도 예쁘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측면으로 한번 보실게요. 층도 괜찮고요. 전체적인 요 잎장과 녹과 금이 다 잘 차올라 있어요. 복륜 굉장히 예뻐요. 자, 요 아이 센치는요. 가로 한 4cm, 세로 6cm 되는 아이예요. 뿌리도 짱짱하고요. 잎장들도 굉장히 땅땅한 아이랍니다. 이번 아이 도감마리 아이고요. 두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 여기 얼굴 하나 보여지고요. 두 번째 요 뒤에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. 둘 다 녹과 금이 굉장히 예쁘게 차올랐고요. 둘 다 쌩얼인 아이예요. 자, 이쪽에도 보시면 녹이 굉장히 예쁘게 금이랑 차올랐고요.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속입장까지 한번 들여다보시고요. 센치는 세로 4cm 조금 넘고요. 가로 4cm. 요 아이는 요 정도 되는 센치입니다. 도감마리아 금입니다. 콩마리아 쌩얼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체적인 수형은 요렇게 생겼고요. 금이 다 예쁘게 잘 들어있죠. 속입장은 예쁜 금으로 머금고 있고요. 측면은 요렇게 생겼어요. 여기 밑에까지 보시면 입장이 나 있고요. 층은 괜찮은 아이예요. 한 바퀴 둘러보시고요. 센치는 가로 7cm, 세로 7cm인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에보니 금이에요. 일단 전체적인 요 수형 보시면 예쁘게 반듯하게 잘 나있죠. 잎장도 굉장히 탄탄한 아이고요. 측면에서도 한번 둘러보실게요.
자, 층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속입장에도 한번 깊게 들어가 봅니다. 자, 이 아이 센치는 가로 한 8cm, 세로는 한 7.5cm 되는 아이입니다. 보석마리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 철화이고요. 엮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엮여 있고요. 뿌리도 짱짱한 아이고요. 전체적인 수형도 한번 봐주세요. 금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측면으로도 한번 둘러봐 주실게요. 지금 속입장에도 잎장들이 빼곡하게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자, 요 아이 센치는 가로 한 6cm, 세로는 한 4cm 되는 아이입니다. 경산마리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항공샷에서 한번 봐주세요. 전체적인 수형도 한번 봐주시고요. 이 아이 지금 뿌리 짱짱한 아이죠. 측면으로도 한번 둘러보실게요. 속입장까지 보시면 예쁜 녹과 금을 머금고 있어요. 이 아이 센치는 가로 한 6cm, 세로 한 4cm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 금이고요. 전체적인 요 수형 한번 봐주세요. 중간중간 보시면 금이 살짝씩 묻어 있고요. 측면은 요 정도 층으로 되어 있어요. 층이 높죠? 자, 한 바퀴 삥 둘러보시고요. 속입장은 요런 금을 머금고 있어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. 자, 요 아이 센치는 가로 10cm, 세로 9cm 됩니다. 자, 요 아이는 중투금이에요. 중투금. 전체적인 요 수형은 예쁘게 난 것 같고요. 이렇게 측면으로 한번 둘러봐 주실게요.
자, 요 속입장까지 한번 들여다보시고요. 중투금은 여기 선이 이렇게 금이 연하게 있는 게 중투금이래요. 센치는 가로 9cm, 세로는 한 8.5cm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번 아이 콩마리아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하나, 두 개의 얼굴, 여기 세 개의 얼굴. 여기 또 밑에 보시면 아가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고요. 자, 전체적인 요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. 요런 데는 조금 노란 부분도 있고, 요 아이는 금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. 자, 요 아이 전체적인 사이즈는 가로 6cm, 요 아이로 세로 4cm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꽃눈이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인 요런 데 입장은 엄청 통실하고 잘 컸죠. 네, 요 아이 그리고 요쪽에는 금기가 약간 강합니다. 요 아이는 조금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 센치는 가로 6cm, 세로 5cm 되는 아이입니다. 몰개인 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장은 굉장히 통실통실하게 뿌리도 짱짱한 아이고요. 수형은 그렇게 반듯하진 않지만 입장들이 하나하나 통통하고 전체적으로 금은 다 들어있어요. 이쪽 보시면 금이 약간 강하죠. 그리고 측면은 이렇게 밑에까지 입장이 잘 나 있고요. 층도 괜찮죠? 자, 이렇게도 요 손톱까지 너무 예쁜 아이고요. 여기 금이 이쪽으로 좀 강하다는 그런 부분 참고해 주세요. 요 아이 센치는 가로 5cm, 세로도 5cm 되는 몰개인 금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